안녕하세요, 키예요. 오늘은요, 제가 만들어 볼 게 있는데 별거는 아니고요. 그냥 제가 집에서 어제 동영상도 찍지 않고 만들어 보았어요. 이거는요, 바로 <clears throat> 그 친구가 줬던 것 중에서 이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거 따라해 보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에다가 쳐가지고 표고버섯이래요, 이게. 어떻게 하는지도 해가지고 제가 표고버섯을 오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조금 탄 거 같은 냄새가 나요, 맨날 할 때. 그래서 이거 교환할 때 좀 좋을 것 같네요. 이게 바삭하게 안 익어서 그래요. 역시 이거 천사점토라서 말려야 되네요. 말려야 돼. 네. 자, 먼저 준비물은요. 준비물은 갈색 물감, 이쑤시개는 자기 마음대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천점, 칼. 자, 이제 준비물을 다 소개해드렸고요. 자, 먼저 천사점토를 꺼내볼게요. 천사점토를 한 요만큼 만들면 조금 어려우니까 요만큼도 근데 많아요. 많은 양이 되거든요. 요만큼으로 할까요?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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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요만큼? 아, 그래, 그래, 요만큼 하자. 자, 이제 물감을 이렇게 해주세요. 너무 많이 하면 안 되는데, 여러분들 너무 많이 하면은 안 돼요. 저 너무 많이 했다간 저 진짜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 살짝만 해야지 되는데 물티슈로 하고 왔는데 지금 이 상태네요. 아무튼 섞어볼게요. 섞었을 때 만약에 안 되면요, 제가 천사점토를 더 섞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갈색이 아니라 원래 황토색이 필요한데 저희 집에 진짜 온 구석구석 다 뒤져봐도 황토색이 없어서 브라운색을 조금 넣어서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해서 브라운색을 조금 넣었더니 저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브라운색을 조금 넣었어요.
자, 이거 다음에 라이터로 해도 되는데 저는 지금 어른이 없고 그런 상태라서 라이터를 안 사용하겠고 그냥 저희 집 가스레인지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요, 이제 뚜껑을 닫아주시고 그리고 조금만 떼주세요. 아주 조금만. 하나, 둘, 셋, 셋. 자, 이만큼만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해볼게요. 끝나고 나서 다시 할게요. 아, 그리고 또 핀셋도 필요해요. 불은 위험하니까 핀셋으로 이렇게 하면서 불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제부터 중요한데요. 이거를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주세요. 그럼 지그시, 완전 지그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부분을 이렇게 꽂아주세요. 이쑤시개로. 자, 그리고 또 이거 똑같이 X자 망쳤다. 다시 망치면 다시 칼이 잘 안 되는 경우는요, 다시 해주시면 될 거예요. 핀셋도 필요하니까 준비해주세요. 또 뒤에 이렇게 X자가 됐으니까 뒤에다가 이렇게 마지막 한 개. 이따가 또 다시 할 건데 또 해서 이렇게 또 해서 어머 해서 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이쑤시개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살포시 해주세요. 됐어요. 자, 이제 부엌으로 이동할게요. 자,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머. 이렇게 돼가고 있어요. 어떡해. 잠시만요. 네, 다행히도 다시 꽂았어요. 어머, 어머. 자, 이제는 제 방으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네, 제 자리로 돌아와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제가 아까 전에 냄새를 맡았었거든요. 할 때 냄새 맡았었는데 탄내가 너무 많이 나요. 이거는 표고버섯. 이거는 라면이나 뭐 그런 거 할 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놔두고 다시 또 진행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또 아까 전에 남겼던 것들을 다 씁시다. 이번에는 다 써야 될 것 같아요. 계속 반복하기만 하니까. 제가 카메라 앞에서 전자레인지, 그거, 뭐라 해야 되지? 그거를 보여주는 건 처음이에요. 저희 부엌 가스레인지 거의 처음이거든요. 거의 처음이어가지고 초점이 잘 안 맞춰져요. 여러분들도 요거 한번 해보세요. 이거 진짜 재밌어요. 이거 진짜. 이게 진짜 불에다가 하는 재미랄까? 저희 집이 조금 소란스러워요. 아빠가 자고 있고, 텔레비전도 보고 있어가지고 조금 코 고는 소리하고 뭐 그렇게 들릴 거예요. 텔레비전 소리도 조금 들릴 거고. 저희 집이 맨날 맨날 텔레비전 켜고 있거든요. 전기 아까운 게 저희 아빠는 매일매일 거의 매일매일 TV 틀어놓고 자세요. 뭐 그렇게 자는 분들도 많겠죠? 저희 아빠만, 어, 저희 아빠만 있는 건 아니겠죠? 저 아까 전에 진짜 완전 떨어져가지고 진짜 깜놀했어요.
자, 여기 뒷부분에 탔잖아요. 근데 타지 않는 부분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줍시다. 자, 이번에는 또 한번 부엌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한번 켜볼게요. 핀셋. 응? 잠시만요. 네, 핀셋을 갖고 왔습니다. 이거 할 때 제가 성냥개비 놀이하는 줄 알았어요. 자, 되고 있고요. 이번에는 요만큼.
밤낮 없이 부모님 상도를 지키고 있는 고마운 윤혜선입니다.
원래 다른 분들은 라이터로 하시는데 저는 라이터가 어떻게 키는지도 몰라가지고, 키는 방법, 연기 나왔어. 키는 방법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조금 무서워가지고. 자, 다시 한번 제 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이쑤시개는 빼고 왔어요. 제일 잘 된 게 여기 있었거든요. 여기 제일 잘 된 것 같아요. 여기. 자, 아무튼 지금까지 이렇게 천사점토와 그리고 갈색 물감을 사용한 그 표고버섯을 만들어 보았어요. 만들어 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제가 봐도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만든 게 진짜 수십 개거든요. 제가 어제부터 계속 계속 들락날락 들락날락 거려가지고 너무 힘들었는데 양이 많은 만큼 좀 즐거웠어요, 저한테는. 자, 아무튼 저는 이렇게 해서 표고버섯을 만들었어요. 언젠가는 교환할 때에도 표고버섯을 드리도록 하겠어요. 자, 그럼 지금까지 키위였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들, 안녕.